비영리 사단법인입니다. 그래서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서로 윈윈되도록 상생협력을 통해서 중소기업이 강소기업으로 성장시키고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코자 하는 그런 단체다라고 지금 현재는 중소벤처기업부 산하의 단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현재 회원사는 2180, 2200개 정도 있고요. 중소중견기업이 90%, 전문가분들이 한 5%, 대기업 임원분들이 약 5% 정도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각 지역별로는 서울 경기권이 가장 많이 85% 이상 있고, 이제 대구, 대전, 뭐 광주, 대구 이렇게 여러 전국에 이렇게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강기업 설립 목적은 대중소기업 상생협력, 대중소기업 아이템 발굴, 대중소기업 동반 성장, 강소기업 육성 및 고용 창출, 국가경제 발전 기여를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회원 자격은 뭐 작지만 특정 분야에 강점이 있는 중소 중견기업들, 뭐 매출 1조 이하라고 되어 있지만 매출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특정 분야의 지식이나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 연회비 납부한 법인 또는 개인이 회원 자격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비전은 회원사 간 또는 외부 대기업과의 상생협력과 비즈니스 매칭을 통해서 중소기업 매출 수익 향상과 경쟁력 향상을 통해서 2030년까지 1만 개의 아이템을 발굴하고 1만 개 강소기업을 육성하는 게 저희의 비전입니다. 그래서 그 세계적인 강소기업들, 경제단체들이 되는 것이 저희 꿈이고, 그 대중소기업 간 상생협력 및 강소기업 육성하고 고객 중심 차별화 협력에 대해서 이제 core value를, 코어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강한 기업을 만드는 강기업이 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주로 주요 사업 내용들은 뭐 교육이라든지 비즈니스 매칭, 뭐 비즈니스 아이템 발굴, 뭐 국내외 사례 연구, 여러 교육 포럼, 세미나 개최, 뭐 지도자 코칭 사업 등 여러 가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2015년 12월에 협회를 설립했고, 그 2017년 2월에 저희가 사단법인 허가를 받았습니다. 산자부에서 당시에 받았고, 2017년 7월에 이제 중소벤처기업부로 되면서 협회 명칭도 한국강소기업협회로 2018년 5월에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연혁이나 활동들은 뭐 당시 2015년에 코로나 이전에는 뭐 3일에 걸쳐서 한 번씩 행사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활발하게 행사를 해서 여기 다 얘기하기도 힘들 정도로 굉장히 많은, 지금 이 PPT가 230페이지가 넘어서 이거를 다 설명하면 뭐 몇 시간이 갈 거라서 이거를 다 설명하기 좀 어렵고, 최근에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부터 조금씩 이제 좀 횟수가 줄어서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씩 이제 행사를 이제 좀 줄었는데도 그래도 한 달에 많이 하면 한 세네 개까지, 보통 한 두세 개 이상은 하는 정도로 줄은 상태인데, 굉장히 액션이 강하고 활동적인 그런 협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이후에 사진 관련된 내용도 너무 많아서 이걸 다 보여드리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많은 활동과 그런 행사를 진행을 했었고, 기사 내용도 뭐 검색해보면 너무 많이 나오는 최근에 가장 핫한 협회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간단하게 마치고 다음은 지금 나눠드린 요 자료를 보시면 이제 그 세종로 국정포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 수 있는 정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을 보시고 이제 그 모두 사이트를 한번 열어봐 주십시오. 요거 설명을 이거. 네네. 그래서 지금 앞에 있는 노란색 그 책자를 한번 보시면 이제 저희 그 세종로 국정포럼 그 사단법인 한국시민자원봉사회가 어떤 조직인지 자세히 알 수 있는 자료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홈페이지를 보셔서 예, 한번 설명을 어떻게
예, 우선 뭐 책자 가지고 먼저 하고요.
네, 책자부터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그 국가 사회 발전을 기한다 이런 목적이고요. 표지를 봐주시면은 기본적으로는 인문정신 단체고요. 그다음에 이제 윤성로 지금 나눠드린 자료가 이제 그 4차 산업혁명위원장을 모셨고요. 그다음에 이제 첫 장을 넘기시면 어떤 세종로 포럼이 하는 일이냐 하는 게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종로 국정포럼은 일반 회원하고 정회원이 있는데 거기 1쪽을 하단을 보시면은 정회원은 이렇게 이 직책을 이렇게 정해서 드립니다. 전부 다 위원장 이렇게 직책을 정해서. 그래서 이 뜻은 벼슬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위원장이라고 할 때는 위원회 개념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행정쇄신위원장 정홍수, 그럼 이분은 행정쇄신위원회 위원장, 그러니까 본인이 역량이 되면은 행정쇄신위원회를 운영할 수 있는 겁니다. 예, 또 어디 행사장에 가서 주최 행정쇄신위원회 뭐 이렇게 이름도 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 모든 분들이 뭐 우리 안경환 와인 박사님 같은 경우는 글로벌 품격, 예, 한국에 아마 저분이 최고 권위자이신 걸로 제가 알고 모신 지가 10년이 넘었습니다. 제가 모신 지가. 예, 저분 같으면 이제 글로벌 품격위원회 이름으로 주최도 하실 수 있고 주관하실 수도 있고 그렇다는 말씀 드리고요. 내용을 보시면은 쭉 이제 인문이고, 그 다음에 9쪽을 봐주시면은 9쪽, 10쪽을 봐주십시오. 그래서 11쪽 제일 하단에 보면은 2005년 9월에 첫 제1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서울신문 사장 최수삼 사장님이 오셨고, 그 다음에 2회는 유니세프 사무총장님, 3회는 공정거래위원장님, 4회는 서울특별시장님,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부터 장차관급으로 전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192 자료는 192, 어떤 자료는 190 됐습니다만은 장차관이 한 170명 정도 여기를 왔다 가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여기는 그분이 올 때 가장 최신 정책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최신 정책을 홍보하는 건데, 그래서 정책에 관심 갖는 분들은 굉장히 좋고요. 대부분이 근데 이렇게 우리 한국 사람 살다 보니까 정책에 관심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의외로.
저는 제일 관심 있는데요.
예, 당연히 있으시죠. 왜냐하면은 다산이 바로 정책을 다룬 분이니까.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정책을 특강을 듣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걸 구상을 한 게, 첫째, 세종, 킹 세종을 선점하자는 거에 있고요. 그래서 장소도 원래 그 플라자 호텔이 태평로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모르거든요. 그래서 세종로의 끝자리라고 압니다, 거기를. 근데 원래는 이제 태평로지만. 그래서 세종로 포럼, 그 다음에 플라자 호텔 세종로의 끝자락. 그래서 이제 저희가 킹 세종을 하는 것은 킹 세종의 정신을 받자, 그런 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회원은 이렇게 정형화합니다. 그냥 계속. 근데 단체를 18년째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처음에 뭐 이사장 할 생각은 없었지만은 나중에 이제 뭐 노무현 대통령도 돌아가시고 뭐 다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안 할 수가 없었고 합니다만은 그 한 4번 정도의 멤버 교체가 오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가 산에 올라갈 때 밑에서 자라는 나무, 뭐 이렇게 이제 이 식생대가 다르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세대 교체가 한 4번 정도 있었다. 이렇게 지금도 세대 교체 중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페이지 뒷표지를 봐주시면은, 예, 여태까지는 세종로 국정포럼을 이 표지에 보면 한국시민자원봉사가 빠졌네요. 한국시민자원봉사의 세종로 국정포럼입니다. 그래서 한국시민자원봉사에는 자원봉사 주무부처인 행정안전부 소관 산하단체인데, 거기에서 세종로 국정포럼은 민간 쪽이고 학교 쪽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보시면 이제 학생들을 어떻게 공부를 잘 시켜서 일당백의 인재를 만들어낼까 하는 게 학교 쪽 프로그램이 있고요. 세종로 민간 쪽 프로그램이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요 제일 뒤에 있는 그림, 세종로 국정포럼을 여태까지는 단체화 개념을 했는데 앞으로는 컨퍼런스 개념으로 바뀌는 게 시대가 되지 않느냐. 그래서 그럼 단체는 어떤 단체냐? 그러면 지금에 있는 멤버들과 한국국제자원봉사회, 한국생명운동본부, 뭐 미래 이런 여러 단체의 원래 컨퍼런스로 이게 가는 게 맞다. 왜냐하면 이제 그래서 현재는 뭐 한 70명대 정도 참석을 합니다만은 많이 올 때는 90명대도 오고요. 뭐 120명대 정도로 해가지고 원래 참석수가 딱 해가지고 정부에 그 귀중한 장관님들이 와서 직접 이 장관이요 어디 가서 이거 안 합니다. 대통령 업무 보고도 장관 안 합니다. 저 길거리 실장합니다. 국회 업무 보고 당연히 길거리 실장이 하고요. 근데 여기만은 장관이 오시면 장관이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정부의 공기업 사장님들, 예를 들면 AT 센터 같은 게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농산물 유통공사. 그분도 여기 오시면 자기가 합니다. 예, 여기가 이제 국민을 좀 대표한다. 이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컨퍼런스 개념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오늘 이제 조금 제가 아까 기업을 도와드려야 된다고 하는 것은 요 뒤 마지막 페이지의 위에 부분입니다. 예, 위에 부분인데, 요 위에 부분은 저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위에 부분은 뭐냐면은 한국국제자원봉사회다. 그래서 앞으로 세종로 국정포럼의 주력 단체가 되는 그런 겁니다.
위로, 위로 올려보세요. 네. 네.
글자가 안 보이네요.
위로 올려보세요. 더, 더. 네.
이게 끝까지 올라갔습니다.
응?
아, 그랬어요?
글자를 더 크게 확대.
조금, 음.
그래서 요 그림만 보시죠. 예, 요 밑에 그림, 밑에 그림.
이거.
저 그림을 보시면은 가운데가 구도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키바가 한국국제자원봉사입니다. 2011년에 외교부의 사단법인입니다. 외교부 산하의 사단법인인데, 역할은 외국 손님을 안내봉사해주자. 인코리아에서요. 근데 이 이야기는 제가 자원봉사 시작할 때 강영훈 적십자 총재가 저한테 하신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때는 제가 이제 사무관이니까 박 사무관이 이 일을 계속했다고 가정하고 우리나라의 국격이 굉장히 올랐다고 가정할 때는 반드시 외국 손님 안내봉사하는 걸 꼭 해줘라. 이거 어디 가서 손님 와가지고 헤매고 있는데 안내해 주는 것 같이 고마운 일이 없다. 이 정말 눈물나게 고마울 일이다. 그랬는데 이제 그래서 2011년에 저걸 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2002년도에 월드컵 때 외국팀 응원단을 만들었거든요. 대성공을 했습니다. 대사들이 직접 다니면서 가르쳤습니다. 그 분들을, 응원단들을. 심지어 뭐 파라과이 대사가 전라북도 전주에서는 전주 기전여전이 파라과이 서포터즈였는데 기숙사에서까지, 여자학교 기숙사에서까지 주무시면서 가르치더라고요. 그리고 뭐 하여튼 그래서 그런 그 외국 손님 안내봉사하고 국제경기대회 응원봉사 이 두 가지를 기초로 해가지고 인코리아에서는 국제봉사를 해보자, 이런 생각을 갖고 했는데 때가 안 되더만요. 그래서 2017년도에 다시 해보려니까 그래도 아직도 물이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지난 가을부터 아, 때가 왔구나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G7의 반열에 올라가고 이제는 저기에 참여하는 회원들도 경제력이 커졌고, 왜냐하면 손님 안내봉사 하려면 돈이 좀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저 외국과 관련된 단체라는 점에서는 라이온스나 로터리하고 성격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그 단체들과 차이점은 뭐냐면은 저 그림 위에 오른쪽 왼쪽 위에 있는 저 조직이 라이온스나 로타리에는 없다는 거죠. 뭐냐면은 오른쪽은 외국 정부입니다. 외국 정부하고 관계를 맺습니다. 근데 우리가 외국에 가서 직접 그 나라가 아니고 서울에 와 있는 외국 대사 110명하고 관계를 맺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대사가 외국 정부니까 원래는 112명인데 로마 교황청 대사님과 EU 대사님은 빼고 나라 대사로 하면 110명. 그 다음에 왼쪽은 지방정부라고 돼 있습니다. 저 지방정부는 누구를 지칭하냐면 시도지사를 지칭합니다. 시도지사가 지방자치 할 때부터 엄청 외국을 다니는데 외국에 가봐야 그 나라 정부가 도와주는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외국에 가도 우리 한국 대사들한테 신세를 지는 거지 그 나라 정부가 오기 때문에 시도지사 입장에서는 외국 정부하고 관계를 맺어야 될 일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 다음에 제일 위에는 이제 대한민국 정부 외교부입니다. 이렇게 하는 민간들끼리 외국을 도와주고 하는 것을 외교부 입장에서는 통칭해서 공공외교라고 하더만요. 공공외교. 민간외교는 당연히 공공외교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국가외교 빼는 건 공공외교인데 공공외교 법이 있어요. 법이. 그리고 그 법에 대해서 중앙 각부처와 시도, 전국 이런 데도 전부 공공외교를 하라고 돼 있으니까 제가 요 셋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키 반은 바로 요 그림하고 같고요. 17개 시도별로 110명씩 단체를 만들자.
왜냐하면 대사가 110명이니까 시도별로 110명 단체를 만들어서 110명이 다 연결되게 하자, 시도에서. 그러니까 이게 1870명이 됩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기업인들이거든요. 그러면 전문가들도 필요하지 않느냐. 지금 우리 중소기업진흥공단 부이사장님도 계십니다만은 이 중소기업진흥공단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부이사장님도 제가 아까 명함 바꿨다, 전문가로 모셔야겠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오른쪽에는 전문가 그룹입니다. 전문가 그룹. 그래서 전문가 그룹 한 700명. 그래서 합하면은 2,600명 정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저보다가 너무 허황된 꿈 아니냐 그러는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시도별 110명 단체는 박순규 단체가 아닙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시도별 110명 단체는 그 지역 단체지, 저는 다만 그 지역 단체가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틀 잡아주는 거지 제 단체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본이 분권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공무원 하면서 했던 게 분권입니다. 지방자치. 그래서 분권이고 이렇게 연결되어 가지고 일종의 우리 크게 말하면 그 말이 적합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컨소시엄 이런 개념에 만들어주는 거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라이온스나 비슷하지만은 그러나 라이온스에는 없는 주한 외국 대사관, 시도지사, 대한민국 외교부를 연결하는 이 three government를 연결하는 이 틀이다. 이 단체가 대우관. 그럼 어떤 면이 이제 좋아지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면이.